프랑스의 유명한 극작가인 샹포르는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죠. 행복을 얻기란 쉽지 않다. 우리 자신의 내부에서 행복을 얻기란 매우 어려우며 다른 곳에서 얻기란 아예 불가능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무슨 말인가 하냐면 우리는 행복하고 싶죠. 그러나 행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 자신에게서 행복을 발견할 수도 없고 우리가 죄인이고 속물이기 때문에 늘 우리가 추구하는 행복은 선하지 않고 늘 사고하며 늘 마음에 품는 행복은 불완전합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서 행복을 얻기도 어렵고 다른 곳에서 행복을 가지고 오기도 어렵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경은 매우 분명하게도 죄인된 인간에게는 하나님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해요. 죄라는 것을 어거스틴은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냐면 완전한 선에 대한 결핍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인간이 죄인이라는 점은 완전한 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완전한 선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필요한 존재라는 겁니다. 결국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인간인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님께서 숨어있고 실패한 제자들을 찾아와서 만나주시는 장면 속에서 무려 세 번이나 반복하여 선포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 선포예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입니까? 여기서 사용된 평강이라는 말, 헬라어로 에이레네라는 말을 사용하는데요. 이 에이레네라는 이 말은 모든 전쟁이 그친 상태, 즉 전쟁에서 사용하는 용어입니다. 주님은 이 평강을 무려 세 번이나 반복하여 선포하세요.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는 그 유명하고도 중요한 선포보다 먼저 앞서서 두 번이나 말씀하신 선포가 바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너희에게 너희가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 십구 절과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육 절인데요. 우리 함께 다 같이 찾아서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먼저는 십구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이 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안식 후 첫날 주님이 제자들에게 처음 찾아오셔서 하신 말씀, 선포하신 말씀이 뭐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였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아멘.
또 주님이 연거푸 뭘 선포하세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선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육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아멘.
아멘.
여드레를 지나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던 제자들 외에 가장 의심 많았던 도마까지 있는 그 자리에서 주님이 처음 다시 찾아오셔서 말씀하신 첫 번째 선포가 무엇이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였습니다. 무엇을 깨닫게 하시는가? 부활의 예수님이 우리에게 지금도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평강이 있으라. 아멘. 우리의 삶의 모든 전쟁을 그치시겠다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행복의 시작은 오직 우리를 위하여 죄를 대속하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부활의 예수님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금 우리의 모든 전쟁을 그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로 이 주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그리고 그 주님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